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문정원입니다. 작년보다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비시즌 동안 선수들이랑 많이 준비했으니까 코트 안에서 좋은 활약으로 뵙겠습니다.
코트에 들어가서 제 역할 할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준비 많이 했고 열심히 할 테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도로공사에서 첫 시즌을 보내는데 코트에서 좋은 모습으로 많은 걸 보여드릴 테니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즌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첫 시즌인 만큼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즌 저희 이제 곧 시작하는데 이번 응원 많이 해주시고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이번 시즌은 꼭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배구, 끈질긴 배구, 그게 한국도로공사 배구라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y goal for the season is to stay healthy while also doing anything I can to help my team achieve our goals.
이번 시즌은 좀 더 끈기 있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올 시즌에는 코트 안에서 밝게 자신 있게 하겠습니다.
저번 시즌보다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비시즌 동안 준비 많이 했으니까 이번 시즌 더 좋은 모습으로 코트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 시즌 저희 팀의 활력소가 되겠습니다.
신인답게 밝고 명랑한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비시즌 동안 준비 많이 했는데요. 응원 많이 해주시고 기대도 많이 해주세요. 화이팅!
열정과 패기로 한국도로공사 하이패스 배구단!
한국도로공사 화이팅!
화이팅!
도공 도공 화이팅!
화이팅!